자, 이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업급여와 관련하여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고용노동부에서 고용보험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업급여의 어떤 부분이 달라질까요? 먼저 최저구직급여 일액이 인상되고 일일 소정근로시간 산정 방법이 변경됩니다. 사실 소정근로시간 계산 방법이나 실업급여 계산 방법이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표를 보게 되면 소정근로시간별 최저구직급여 일액 상한액과 하한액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구직급여 일액이 인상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소정근로시간별 상한액은 그대로 유지되고 하한액이 인상됩니다. 구직급여일액은 나의 급여와 최저임금으로 결정되는데요. 내가 월급을 받으면서 하루 여덟 시간 이상 근무를 했다면 아무리 적은 월급을 받았다 하더라도 하루 실업급여액은 육만 천오백육십팔 원이 지급됩니다. 하루 네 시간 이하로 근무했다면 삼만 칠백팔십사 원이 지급됩니다. 이처럼 실업급여액은 근무 시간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럼 더 쉽게 말씀드려볼게요. 하루 여덟 시간 일하는 직장에서 한 달에 삼백십사만 원보다 적은 월급을 받았다면 구직급여액은 하한액인 육만 천오백육십팔 원으로 지급받게 됩니다. 만약 한 달에 삼백삼십칠만 원 이상의 월급을 받았다면 구직급여 일액은 상한액으로 적용되어 지급됩니다. 간단하게 이해되시죠? 참고로 일당으로 받으시는 분들은 대략 십만 이천 원 이하로 받으셨다면 하한액인 육만 천오백육십팔 원으로 지급받게 됩니다. 참고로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사유에 대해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실업급여 신청은 비자발적 사유로 실직을 했을 경우 실업급여가 지급되고 권고사직이나 해고 계약기간 만료, 정년퇴직, 강요로 인한 명예퇴직, 희망퇴직, 계약 만료 등도 실직으로 인정되기에 실업급여 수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